여러분 구독하면 안 잡아먹지 하트 뿅뿅뿅.
북한에도 띠 같은 개념이 있나요? 아니, 저 들어본 적이 없어요. 근데 나는 내가 너무 어려가지고 기억을 못해가지고 내가 모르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엄마도 몰랐대요. 엄마도 들어본 적이 없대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엄마는 중국에 와가지고 띠가 뭐니 토종 비결이니 뭐 이런 거를 들어봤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북한에서는 미신 같은 걸 다 일체 허용하지 않아가지고 토끼띠니 돼지띠니 이런 거를 모르고 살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존재하지가 않았던 거지. 내가 어려서 기억을 못했던 게 아니라 존재하지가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지금은 알 수도 있겠죠. 김정은 시대로 바뀌었으니까. 뭐 어떻게 바뀌었는지 아무도 모르지만. 그리고 지금은 중국을 통해서 이제 밀수업자들이 많아서 여러 가지 경로를 통해서 한국 노래랑 그리고 이 세상에 돌아가는 거 많이 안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우리 같은 사람들 정치 망명가들도 이제 많이 자유를 찾아서 한국에 뿐만 아니라 미국에도 많이 가고 영국에도 많이 가고 여러 나라 많이 가잖아요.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어떻게 뱀띠, 돼지띠, 토끼띠 어떻게 이런 것도 미신에 속합니까? 어떻게 이런 것도 허용되지 않았죠? 근데 이건 오직 김정일, 김일성일 때 말하는 겁니다. 지금 김정은 때는 어떻게 바뀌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야, 근데 진짜 어이가 없다. <laughs> 어떻게 이런 것도 그러냐.